오늘은 갈등 없는 조직과 사회문화라는 그런 제목으로 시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개인적으로 이제 사이가 좋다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사이가 이제 좋다는 것은 서로 감정의 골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 사생활을 존중해 주는 것도 그것도 감정의 골이 깊지 않은 그런 원인이 되겠고, 내가 할 일은 가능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하고 상대를 시키지 않는 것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함부로 타인을 비방하거나 그러는 것도 이제 감정에 골이 없는 거죠. 왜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군가를 비방했다고 하면 그 말이 이렇게 점차 점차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옮겨지게 되고, 결국에 이제 그 사람 귀에 들어가서 마음에 이제 그게 상처가 되기도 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문제가 되는 사안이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격이 안 맞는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하고 이렇게 함께 지내다 보면 뭔지 모르게 이제 마음이 불편한 게 있다는 거죠. 왜 예전에 개그 콘서트에도 한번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제 누군가 이제 나한테 그냥 이렇게 잘 해주고자 하는 그 친절을 베풀지만 내 입장에서는 뭔가 불편을 느낀다는 것이죠. 아이, 저 사람이 저렇게 나한테 친절을 베풀지 않아도 되는데 왜 저렇게 친절하게 베풀까? <laughs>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치게 친절을 베푸는 것도 상대방한테는 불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직에서 왜 소외감이 든다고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좀 간단한 말로 왕따, 그런 요즘 직장에 그런 문화가 공공연히 있다는 그런 걸 우리가 주위에서 듣고 또 이제 매스컴에서도 그런 걸 좀 이슈화해서 종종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왕따라고 하면은 이제 그 사람 입장에서 배려를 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죠. 조직인데 예를 들어 점심을 10명이 이제 식사를 하러 가는데 어느 날 갑자기 2명만 빼놓고 이렇게 나머지 그 인원이 식사를 하고 간다든가, 누가 아무도 챙기지 않는다거나, 나만 두고 갔다는 그런 생각, 그런 것이 이제 왕따를 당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저도 이제 그 전에 이제 공직에 있으면서 조직에서 이제 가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뭐냐면, 이제 식사를 여럿이 가는데 나한테만 이제 말을 안 하는 거죠. 뭐뭇이 오늘 점심 식사를 가셔야죠. 메뉴 뭐 드실래요? 이런 얘기를 물어본다든가 이래야 되는데, 그냥 아무 말 없이 평소에 잘 같이 가던 사람들이 그냥 쑥 나가서 자기네들끼리 식사하고 딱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 평소 같이 식사하던 사람들에 대한 그 생각이 갈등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왜 그러지? 갑자기 나한테? 내가 뭐 잘못을 했나? 나한테 무슨 문제가 있나? 저 사람들끼리 뭐 얘기를 했었나? 그런 별별 생각이 다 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있으면은 그런 걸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한 번 더 다가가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저께 누구랑 같이 어디 식사하러 갔었냐고 이렇게 살짝 물어보고, 메뉴는 뭘 먹었느냐, 맛있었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에 갈 때는 같이 가자고 하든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별로 이제 악의가 없이 이제 행동을 한 거지만 내 입장에서는 그게 좀 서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그냥 참고만 있고 자기가 이제 속으로 삭히면은 그런 것들이 내 마음에 더 부담이 와 할 수 있다는 거죠. 요즘에 혼밥족이라고 그러죠. 혼밥족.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막 여럿이 밥 먹는 것도 부담스럽기도 하고 해서 혼자 이제 먹는 사람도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혼자 이렇게 유형들이죠. 혼자 이렇게 그런 고독을 이렇게 즐기면서 혼자 이렇게 먹는 사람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같이 또 이렇게 어울려서 또 식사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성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이제 그런 다른 사람과 이제 같이 함께 어울려서 식사를 좋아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성격이 이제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성격, 그런 성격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이렇게 또 식사하는 사람은 아유, 나는 내가 내 할 일 하면 되지, 굳이 남한테 인정받고 또 환영받고 그렇게 안 해도 내 스스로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어, 이런 주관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갈등이라는 것이 개인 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사회 문화적으로 이제 갈등이 있을 수 있죠. 세대 간의 갈등, 그 다음에 직장 조직 내에서의 갈등. 직장 조직 내에서 갈등이라는 것은 그런 거겠죠.
어떤 그 업무의 목표를 뒀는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명이 함께 이제 협동해야 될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협동, 협업. 요즘 뭐 협업이라고 그러죠. 직장에서는 같이 함께 이제 그 업무를 처리한다 해서 이제 협업이라는 그런 용어를 쓰는데, 그런 거에서 이제 같이 목표를 향해서 움직이는데 뭐 한두 사람이 거기에서 이제 이탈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협조를 안 한다거나 그럴 때는 그것도 이제 그 조직의 이제 갈등 원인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인 갈등이라는 것은 그런 거죠. 내가 어떤 사회적으로 어떤 혜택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내가 나라에서 뭐 어떤 금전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받고 있는데 그런 지원이 좀 들어올 날짜가 됐는데 뭐 들어오지 않는다거나 또는 뭐 얼마 이상을 줘야 되는데 얼마밖에 들어오지 않았다. 뭐 그런 것들이 그 사회에 대한 어떤 반항심 그런 것이 생김으로 해서 이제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또 이제 국가 간의 갈등도 있을 수 있죠. 국가 간의 갈등. 국가 간의 갈등은 이제 뭐 쉽게 우리 지금 남북한이 지금 서로 이제 같은 민족이지만 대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가 간의 갈등. 우리가 이제 최근에 이제 쉬운 예로 하나 들면 북한의 이제 그 남북 연락사무소라는 것을 거의 뭐 100억인가요? 그 정도 들여서 연락사무소를 건물을 크게 졌는데, 뭐 북한 쪽에서 이제 뭐 우리가 뭐 해주는 게 뭐 신통치 않다, 지원이 뭐 별로 뭐 없는 것 같다 해서 기분이 안 좋다고 그래서 그 건물을 야 폭파해라 해가지고 폭파하면은, 그렇죠? 우리나라가 거기에 북한 쪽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런 했던 사업들이 물거품이 되지 않습니까? 다 국민의 세금으로 그걸 한 건데. 그래서 그것도 이제 국가 간의 갈등이 되겠고, 또 그 일본과의 갈등도 있죠. 일본과의 뭐 강제징용, 또 위안부 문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갈등의 요소가 왜 그러냐면, 한쪽이 너무 일방적으로 당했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강제징용 같은 경우는 전쟁을 통해서 일본이 우리나라의 노동력을 수탈을 해간 거 아닙니까? 수탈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보상을 해주고 거기에 이제 사과를 한다든지, 또는 그 사람들이 이제 강제징용했으면은 이제 몸이 힘들어서 아프기도 하고 어디가 이제 다치기도 하고 그런 사람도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치료비라든가 적정한 보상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갈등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 특히 위안부 같은 경우는 더 우리나라 여성들을 일본이 강제로 이제 끌고 가서 그런 이제 못된 짓을 한 거에 대한 사과와 보상 그런 것들이 당사자가 용서할 수 있을 만큼 그건 일본 측에서 개개인 아닙니까? 위안부라는 것은 개개인. 그 개개인에게 사과를 하고 보상을 해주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나라와 나라 간의 갈등이 멈추지 않고 그게 이어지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런 죽음을 선택하는 것은 결국 이런 갈등들이 해결되지 않아서 죽음에 이르는 거거든요. 사람이 이제 감정의 동물이고 이성적인 동물 아닙니까? 그런 용어죠. 감정적이고 이성적인 사람이다. 그러니까 감정을 가지고 있고 누군가 나에게 피해를 준 거에 대해서 갈등을 하게 되고, 이런 갈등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이 안 되면은 이런 것들을 계속 마음에 담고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살만한 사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제 그 자살률이라는 게 예전에 저희가 이제 6.25 동란을 거치고 그 이후에는 사실 자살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목적이 보릿고개 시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먹는 것을 진짜 삼시세끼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 참 대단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몸은 힘들었지만 그런 기본적인 것이 해결됐을 때 그 마음은 편했거든요. 하지만 요즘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사는 것은 이제 경제적인 성장과 개인의 부 이런 걸로 인해서 웬만큼 다 살거든요. 지금은 이제 정신적인 문제죠. 정신. 정신이 어떤 너무 그게 이제 정신적으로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종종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통계청에 의한 그 사망률, 자살률을 한번 살펴보면 97년에 한 10만 명당 13명 정도가 자살을 했고요. 2018년, 그러니까 한 10년 만에 한 26.6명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한 27명 정도? 그러니까 13 하니까 이제 2배 정도, 97년, 2007년, 2018년, 그러니까 한 20년 만에 그 자살률이 2배로 증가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오히려 경제적으로 더 나아지고 우리가 부유해지고 했음에도 이 자살률이 증가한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정신적인 거죠, 정신적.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령이면서 빈곤한 상태, 또 직장이 없어서 무직 상태인 사람들이 많이 늘어날수록 그러한 자살률도 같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살만한 사회라는 게 어떤 사회냐. 살만한 사회, 우리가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서울시 그 시립미술관 그 7급 여직원이 자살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7급 공채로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제 그 당시에 이 여직원이 얼마 이제 근무를 뭐 몇 달 안 한 걸로 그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뭐 서무 업무를 보고 또 뭐 여러 가지 일을 맡고 또 뭐 타 직원에 속하지 않는 또 업무를 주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서무는 이제 인사관리 그쪽 업무와 또 뭐 예산 뭐 그런 쪽의 업무를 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부담되는 건 타 직원에 속하지 않는 업무. 미술관이면은 그 업무량이 상당히 방대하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미술관 전시부터 해가지고 뭐 거기에 그 입구에서 안내하는 직원부터 해가지고 뭐 사무실 내에 근무하는 직원들, 이런 인사관리를 다 해야 되고, 또 그 관련된 직원들의 봉급 관리도 다 해야 되고, 또 거기다가 타 직원에 속하지 않는 업무니까 맡고 거기서 이제 업무를 각각이 맡고 그 외에 속하지 않는 업무는 다 이 사람 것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시에 처음 임용이 됐는데 처음에는 일을 가벼운 것부터 주는 게 맞습니다. 뭐 한두 가지 이렇게 주고 적응하는 기간을 주고, 이 사람이 거기에 대한 그 내부 조직에 대한 현황이 어느 정도 파악이 되고 좀 이렇게 능숙하게 거기에 적응했을 때 그 사람한테 그런 업무를 복잡하고 심도 있는 업무를 주고 그렇게 하는 거지. 처음부터 그렇게 뭐 어려운 일, 막 복잡한 일 그런 것들을 주고 또 그것도 부족해서 타직원에 속하지 않는 업무까지 주면 이 사람이 얼마나 그것을 해내기 위해서 힘들어 했겠습니까? 저는 그 자살한 여직원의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얼마 전에 그 카카오 직원이 죽음을 선택했다는 걸 뉴스를 보고 이제 알았는데요. 그 카카오 직원이 그 유서에 보면 그런 내용을 썼더라고요. XX 팀장, XX 관리장, XX 무슨 센터장 이런 식으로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자기한테 대하는 그 행위에 대해서 상당히 마음의 불편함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에 그 카카오 직원이 자살을 선택했는데, 우리가 이제 이런 조직 문화에서 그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세심하게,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의 입장에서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직장 내에서 문제가 돼서 한 사람이 죽음으로 가는 길을 막아야 된다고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제가 이제 서울시장 예비 후보로서 그 서울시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고, 인사고과라든지 발령, 그 다음에 근무평정이라고 하죠. 근무평정, 이런 거에 대해서 조직이 이제 어떤 형태로 흘러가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짚어보고, 그거 문제점과 그 해결 방안은 어떤 것이 있는지 제가 한번 추가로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